쉐보레 트래버스 사지 마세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후기가 정말 많은 업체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래버스 중고차 잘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트래버스는 어떤 차량인가? 가격대, 등급, 옵션, 어떤 트래버스를 구입해야 할까? 이거 중요하죠. 트래버스의 단점과 고질병은? 그리고 신차, 중고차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날까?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은 트래버스 구입하지 마세요 까지 알찬 내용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도 예스카.
아주 훌륭한 분 만나가지고 아주 좋은 차 편하게 잘 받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스카 화이팅!
예스카 파이팅!
좋은 차 살 수 있게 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스카 파이팅!
파이팅!
아, 오늘 힘들었는데 좋은 차 구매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스카 파이팅!
화이팅!
우선 트래버스는 어떤 차인가? 크기 이야기가 안 나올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쉐보레에서 나오는 팰리세이드급 SUV 아니야? 이렇게 알고 계시던데 아니죠. 땡! 아닙니다. 팰리세이드보다 훨씬 더 큰 SUV입니다. 심지어 국산 대표 미니밴 카니발보다 더 큰 차예요. 쉐보레에 얘보다 조금 더 큰 SUV 타호가 있어서 트래버스를 full size SUV라고 말하긴 어려운데 거의 정말 풀 사이즈급에 가까운 큰 차량입니다. 전장이 무려 5230, 전폭이 2000. 다른 차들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죠. 팰리세이드, 카니발 훨씬 큽니다. 전장이 5m가 넘는 차가 별로 없죠. 팰리세이드도 4995예요. 그렇게 커 보이는데도. 큰 크기만큼이나 엄청난 외관 포스. 옆에서 보면은 액션 영화 고속도로 추격전에서 FBI가 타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정도의 포스를 보여줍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실물. 당연히 실내 공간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큰 크기만큼 실내 공간 어떤지 보겠습니다. 7인승 기본 구성이고요. 2열 시트 아주 편안합니다. legroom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헤드룸 층고가 높아서 헤드룸이 아주 좋아요. 깨알같이 팔걸이도 있고요. 팔걸이를 내린 상태에서도 통로가 잘 확보가 돼서 3열 이동 용이합니다. 3열에 앉아볼게요. 오! 굉장히 편하네. 제가 패밀리카로 카니발을 타고 있는데 걔는 9인승이라서 6명이서 실제로 사용할 수 있죠. 9인승을 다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걔는 3열이 시트가 2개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얘는 3열에 3명이 앉을 수 있는 아주 알찬 구성 너무 좋고요. 가운데 앉았을 때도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끝으로 왔을 때 여기 컵홀더 있고요. USB 충전 단자 있네요. 괜찮은데? 진짜로 괜찮습니다. 와, 무엇보다 놀라운 거는 이 헤드룸 정말 넉넉해요. 키 180 되는 성인이 타도 괜찮을 것 같은 3열 뒷좌석 거주 공간 너무 훌륭합니다. 애들은 3명 정말 편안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가운데 지나갈 수 있는 이 통로가 넓어서 이 부분도 쾌적하고 답답함이 없습니다. 3열에 앉았을 때 시야가 답답함이 없이 너무 좋네요. 이거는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포인트. 그리고 뒤에 자리에 그리고 뒷좌석에 성인이 타도 괜찮을 그 정도 사이즈. 그리고 이 차가 대단한 게 이렇게 3열을 편하게 타는 포지션으로 해놓고도 어마어마한 트렁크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살짝 봤는데 이 정도나 있어요. 이거는 웬만한 소형 SUV보다 큰 트렁크 공간이 3열을 사용을 하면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풀 사이즈 차가 아닌가. 차가 큰 만큼 실내 공간 엄청나다. 등받이 각도가 여기서 조금 더 뒤로 제껴지지 않는 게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를 접었을 때는 1, 2, 3, 4, 5, 6, 6인으로도 사용을 하면서 엄청난 트렁크 공간 나올 수 있고, 아예 4인으로 쓸 때는 제껴 놓으면은 그냥 집이 되죠. 집. 차박도 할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 쉐보레 트래버스의 가장 큰 장점이다. 트래버스는 2019년에 국내 출시되었고요. 3600cc 6기통 가솔린 4륜구동 단일 트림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등급은 가장 낮은 LT부터 LT 프리미엄, RS, 프리미어, 레드라인 등으로 다양하게 있고요. 출시 당시에는 가장 낮은 트림인 LT 레더가 4,520만원, 최고 높은 등급 레드라인은 5,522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4년형은 가격이 많이 올라서 가장 낮은 레더 프리미엄이 5,640만원, 가장 높은 등급인 하이컨트리는 6,615만원으로 처음 출시 때보다 약 1,000만원 정도 가격이 올랐네요. 7인승 넉넉한 크기의 큰 SUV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고요. 현대 기아의 안전성을 나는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차죠. 차는 무조건 튼튼해야 돼, 안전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이 쉐보레 트래버스를 좋아하시더라고요. 딱 봐도 정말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문짝도 굉장히 무겁고요. 와, 이 소리. 이거는 확실히 현대기아랑 달라요. 실제 충돌 안전 테스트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은 트래버스입니다. 가격대와 옵션, 어떤 트래버스를 구매해야 될까요? 중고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고차 시세는 전국 최저가가 1,000만 원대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신차 가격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저렴해진 겁니다. 역시 감가는 <laughs> 쉐보레가 최고다. 아직 신차급 차들은 4천만 원 후반대에 팔리고 있고요. 예스카에서 추천해드리는 중고차 가격대는 2천만 원 후반에서 3천만 원 초중반대 트래버스가 괜찮겠다. 옵션은 개인적으로 레드라인 풀옵션도 좋긴 하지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프리미어도 레드라인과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데요. 2022년 10월 이후로 국내에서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왔습니다. 디자인과 사양이 조금 변동이 됐어요. 그래서 그걸 꼭 염두에 두세요. 22년 10월 이후로 나온 페이스리프트 버전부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으로 연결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전 연식은 선을 꽂아야 돼요. 그러니까 중고차를 구입할 때 같은 2022년식인데 어떤 거는 중고, 어떤 거는 신형, <laughs> 거기서 나눠져요. 근데 가격 차이는 없을 거예요. 반영이 안 돼갖고 아예 22년 이후에 비싼 차를 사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19, 20, 21 이런 저렴한 차를 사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최대 단점은 통풍 시트가 없다는 거. 아, 1열 말고 2열이요. 최고 높은 등급을 고르더라도 2열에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차가 커서 주차가 불편하고요. 연비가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미션 느낌이 별로라고 하시고요. 수리비랑 소모품 유지비가 비쌉니다. 트래버스는 당연히 수입차이기 때문에, 근데 수입차 같지 않죠. 현대 기아보다 수리비, 기본 유지비가 비싸죠. 그리고 지점마다 다 다르겠지만 서비스 센터에 대한 좀 만족도가 떨어진다는 얘기들이 인터넷에 많더라고요. 실내 디자인과 옵션이 현대기아보다 좀 부족하다는 거, 그리고 신차를 샀을 때 감가가 커서 중고차로 팔 때 손해가 너무 크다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laughs> 대체적으로 미국 차는 예쁘다고 하긴 좀 어려워요. 실내가 투박한 게 좀 있어요. 트래버스 고질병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오디오, 내비게이션, 전자계통에 대한 고장 이야기가 종종 보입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좀 스트레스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사설업체에서 잘하는 데가 있거든요. 어떤 분 오디오가 고장났는데 쉐보레 가면 통으로 교환하기 때문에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거기 갔더니 사설업체에서 기판을 빼서 오디오만 고치는 그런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잘 알아보세요. 이 차는 썬루프가 없지만 간혹 썬루프 있는 차들이 썬루프 고장이 있다고 합니다. 잡소리가 많이 나고 썬루프 자체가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대요. A pillar, B pillar, C pillar 등 차대에서 잡소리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요거는 case by case일 거예요. 그 잡소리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실제로 안쪽에 마감 품질 불량으로 잡소리가 났을 수도 있고, 그거는 중고차라고 하면은 시운전을 한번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변속 충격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변속 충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차의 특성이 있는 차들도 있어요. 광활한 대륙을 장거리 위주로 다닐 수 있는 그런 환경의 미국 차들, 그런 차들 중에 세팅 자체를 고속 위주로 맞추다 보니까 저속에서 약간 미션 충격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느끼는 분들에 따라서 좀 다르게 느낄 수도 있다. 하지만 쉐보레는 미션 쪽 이슈가 항상 있어 왔고 보증이 끝나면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테일 램프에 습기가 차서 교체를 하셨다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비싸다고 합니다. 이런 테일 램프를 껍데기만 교체하는 게 아니에요. 통으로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게 부품값이 무려 100만 원이었대요. 하나에. 공인비는 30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게 범퍼를 내리지 않으면 작업할 수 없는 구조라고 해요. 엄청나게 비싸죠. 팰리세이드, 뭐 제네시스도 그 정도는 안 할 것 같아요. 잠깐! 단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럼 장점이 없어? 지금부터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래버스의 장점은 차가 커서 실내 공간이 넉넉하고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쉐보레 차답게 튼튼하고요. 신차 가격 대비 연식 키로수 봤을 때 중고차 가격이 너무 좋다. 이런 장점이 있겠네요. 신차랑 중고차 가격 차이 어느 정도 날까? 바로 이 차 신차 가격 5,400만 원 정도 했습니다. 지금 4년 탔어요. 20년식에 27,000km. 그런데 가격은 거의 반값입니다. 27,000km 타고 2,890만 원 예스카 특별 할인으로 지금 판매 중이니까 빨리 서두르세요. 이 가격 전국적으로도 정말 메리트 있을 겁니다. 물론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차주분께서 뼈다구 말고 이 안에 골격 말고 껍데기를 좀 다치셨는데 문짝 한번 교환을 했고요. 교환을 했다고 해서 여러분들 <laughs> 문짝이 무슨 여기에 스파크 문짝이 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제치 문짝이 와 있고요. 외관이니까 저 같으면 신경을 잘 안 쓰는 부위입니다. 그리고 이쪽 뒤 휀다 여기에 판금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고가 U로 찍히긴 했는데 이것도 안에 하우스라든지 뭐 필러라든지 이런 골격 같은데 뼈다구를 건든 건 아니고 이렇게 솔직히 앞 휀다였으면 교환하면 그만인데 여기는 이렇게 차대랑 연결되다 보니까 여기를 판금을 해서 문짝 하나 뒤 휀다 하나 요런 이력이 있다. 그거 치고는 상태가 너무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내내 시동을 걸어놨는데 정말 엔진 소리가 안 들립니다. 당연히 배기량 좋고 6기통 가솔린 엔진이라서 조용한데 쉐보레 차 치고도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 전차주분이 관리 잘하셨고 실제 여성분께서 비흡연으로 패밀리카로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 결국 트래버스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 <laughs> 가격입니다. 신차로 구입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단점이지만 우리 중고차로 구매를 하실 예비 소비자분들께는 장점이 가격이죠. 쉐보레는 가격으로 사는 겁니다. 2,890만 원, 신차 가격은 5,500만 원. 하지만 이런 분들은 구입하지 마세요. 모든 차는 장점과 단점이 있죠. 차가 크고 튼튼하고 안정감 있는 승차감이 매력인 트래버스를 타면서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현대 기아와는 다른 감성, 이상한 미션 느낌, 안 좋은 연비, 미국 차의 투박함이 싫고 옵션도 나랑 안 맞고 수리비도 비싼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구입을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름도 또 많이 먹잖아요. 뭔가 예민하신 분들께는 좀 안 맞지 않을까. 아, 2열 등받이 각도도 많이 눕혀져서 마음에 드네요. 저희 예스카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올라오는 이런 정보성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중고차 구매하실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단순히 차 홍보만이 아니라 그 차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나에게 맞는 차인지 아닌지 이런 맞춤 정보까지 제공하고 있는 채널 많지 않죠. 예스카입니다. 이 차량 좋은 컨디션, 좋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광고 받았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마지막 인사 전에 가격 대비 효과 좋은 예스카 광고 타임! 알찬 내용이니까 넘기지 마시고 꼭 보세요. 사실 많은 광고 문의가 오고 있는데 최대한 구독자분들께 도움 드릴 수 있는 광고를 선별해서 진행했습니다. 저처럼 건강 염려증 있으신 분들을 위한 프리미엄 오메가3 특별 프로모션 준비했거든요. 저보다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잘생긴 다니엘 헤니 배우님께서 광고 모델로 판매 중인 하루 웰빙의 마그 오메가3 캡슐 크기가 작아서 목구멍 작으신 분들, 알약 잘 못 드신 분들까지 먹기 쉽고 특허받은 기술과 캡슐까지 이탈리아 콜라겐 레몬향 캡슐이라고 하니 몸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링크 달아놓을 테니 예스카 구독자 이벤트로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본인 몸은 멀쩡해도 몸 생각할 연세 되신 본인 가족들과 주변 분들, 엄마, 아빠, 삼촌, 이모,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부장님, 단골집 사장님 등 주변을 둘러보면 필요하신 분들 많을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광고 시점이 현재 기준으로 네이버 오메가3 검색 순위 3위, 카카오톡 선물하기 2위 제품이에요. 가격은 저희 프로모션이 가장 저렴합니다. 이건 비밀, 구독자분들만 혜택 가져가세요. 오메가3 인기 제품이라 제품 소진되면은 프로모션 종료될 수 있으니까 가성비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가격 메리트 있는 지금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들께서 직접 작성해주신 후기가 정말 많은 업체 예스카에서 더 좋은 중고차 정보, 더 좋은 중고차 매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중고차를 책임질 중고차의 신, 중신 예스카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옵션 소개를 빼먹었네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 디지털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주행 보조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사륜 구동이고요. 전자동 지형 반응 다이얼도 있네요. 순정 내비게이션도 있긴 있지만 이거 많이 안 쓰겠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유선 연결로 가능합니다. 2열 시트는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선루프가 없는 게 아쉽지만 이 정도 옵션이면은 패밀리카로 크게 부족함 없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팰리세이드가 더 작은 차인데도 트래버스보다 이 범퍼 이 위치 때문에 좀 커 보이네요. 다음 차는 이거 팰리세이드 풀옵션 선루프까지 들어간 캘리그라피 완전 신차급. 이건 영상 찍기 전에 연락 주세요. 그 전에 팔릴 수도 있습니다. 더 뉴 팰리세이드.